52쪽. 그 다음에 찬영이는 몇 쪽일래는가? 찬영이는 31쪽. 준동사의 시제 총정리. 얘는 두 가지로 생각을 해야 돼. 일단은 내신 시험에서는 잘 낼 수 있어. 수능에서는 내기가 좀 힘들어. 아까 힘들다기보다는 교수들이 아, 이거 내면 애들이 썰릴 것 같은데? 너무 어렵네? 라고 생각해서 안 내는 파트야. 근데 어렵진 않아. 나와 같이 공부하게 되면. 왜? 니들은 이 준동사의 시제 총정리를 나는 총정리로 가리키는데 이걸 총정리해서 가리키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 다 따로따로 가리켜. 그래서 다 따로따로 가리켰기 때문에 애들이 내 기억상으로는 그 따로따로 공부한 거를 기억하고 있는 애들을 못 봤네? 혹시 나랑 저거 공부했었나? 과거를 표현할 길이 없을 때는 have pp를 사용한다. 조동사에서 공부했었지? 기억 안 나냐? 어렴풋하게 날걸? 얼마 전에 했기 때문에. 뭐 그 얘기를 알고 있으면 돼. 나는 그거 하나 가지고서는 그 모든 문법을 다 끝낸다. 학교 내신에서는 잘 낼 수 있어. 개념. 내가 개념을 적어놨어. 준동사의 시제를 총 정리하기 위해서는 과거를 표현할 방법이 없을 때는 have pp를 사용한다. 그때 왜 과거를 사용할 수 없었냐? 조동사 뒤에는 반드시 뭐를 넣었어야 되지? 동사 원형. 기억나? 동사 원형. 동사 원형만 써야 되기 때문에 이쪽이 과거라는 걸 어떻게 보여줄까? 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 얘기는 어느 정도 절반만 기억하고 있어도 얘 보다 보게 되면 걔까지 같이 생각날 거야. 일단 요 말을 머릿속에 넣어두고 들어간다. 그래서 일부러 글씨를 내가 눕혀둔 거야. 굵은 글씨로도 해놓고. 그리고 밑줄까지 걷잖아. 내가 이 표현은 요걸 강조하기 위한 모든 짓을 다 해놨어. 굵은 글씨로 표현했지? 글씨 기울여놨지? 밑줄까지 그어놨지? 과거를 표현할 방법이 없을 때 have pp를 사용한다. 예문을 봅시다. 그냥 편안하게 봅시다. 편안하게. 편안하게 보게 되면 희권이 이거 해석이 될걸?
그녀는 부유하게 보인다.
그치. 그녀는 부유하게 보인다. 이렇게 당연히 부드럽게 해석했지. 근데 여기 내가 조동사 설명할 때처럼 조동사 내가 이렇게 설명했거든. She may be sick. 이거 생각해봐. 그녀는 아플지도 몰라. 그냥 편안하게 해석했지. may가 뭐뭐일지 모른다니까는. 그녀는 아플지도 몰라라고 했을 때 타이밍이 두 개 숨어 있다 그랬어. 그녀는 도대체 언제 아프냐? 지금. 그럼 지금 아프다고 언제 생각하고 있는 거냐? 지금. 내가 그녀가 지금 아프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럼 she seems to be rich도 똑같은 논리로 갈 거야. 야, 그녀 부자 같은데? 부자처럼 보여. 언제 부자야? 지금. 지금 부자인 것처럼 언제 그렇게 보여? 지금, 지금 그렇게 보인다고. 내 눈에 지금 그녀가 부자인 것처럼, 지금 현재 부자인 것처럼, 지금 현재 내 눈에 그렇게 보인다고. 오케이? 그런데 나는 저런 말 하고 싶어. 야, 쟤 부자였었던 것처럼 보여라는 말을 하고 싶어. 그런 말이 존재해, 존재하지 않아? 야, 쟤 좀 살았던 것 같은데? 그런 말 존재해? 현실에 존재하지 않아? 존재하잖아. 이 새끼 어저께 날밤 깐 것 같은데? 라고 내가 지금 표현하고 있어. 날밤 깠다라고 내가 어제 생각하고 있는 거야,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야? 날밤 깐 건 지금이야, 어제야?
어제.
그래, 그런 말이 존재하잖아. 판단은 지금 하고 있는데 판단의 내용이 지금의 상황이 아니라 내가 야, 너 피곤해 보인다? 라고 너 피곤한 것처럼 보이는구나 라고 하게 되면 언제 피곤해? 지금. 지금 피곤하다고 내가 언제 생각하는 거야? 지금. 근데 내가 야, 너 어저께 과로했던 것처럼 보인다? 판단은 지금 하고 있는 거야. 근데 판단의 내용이 어제의 스토리일 거란 말이야. 어제 것을 내가 추측해 본단 말이야. 그 뜻이란 말이야. 그러면 she seems to be rich. seem의 뜻이 뭐야? 뭐뭐처럼 보인다지. 현재 지금 나한테 그렇게 보인다고. rich rich한 것처럼. 근데 이쪽이 나는 과거의 스토리를 쓰고 싶어. 그러면 seems는 현재로 돼야 될 거냐? 나한테 지금 그렇게 보이니까. 이거 seem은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거든? 근데 이쪽이 과거의 스토리라고 해서 was 쓸 수 없잖아. to부정사는 to 뒤에 뭘 써야 되는 거니까. 동사 원형. 그럼 바로 어떤 상황이 생긴 거야? 와, 뭔가 과거를 표현하고 싶은데 표현할 길이 없네? 왜? 동사 원형만 써야 되는 상황이야. 조동사처럼. 그때 뭐 쓴다고? have pp.
She seems to have been rich. To 다음에 have pp란 얘기는 아, 여기다 써놓으면 돼. 이거 과거 스토리구나. 니들 이렇게 써놔. To 다음에 have pp 보면서 과거 스토리. 이렇게 써놓는 게 가장 편해. 그녀는 아, have pp야. 동사 원형 안 쓰고 have pp 썼네? 그리고 과거 스토리란 얘기야. 그녀는 부자였었던 것처럼 그렇게 나한테 보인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학교에서는 어려운 말로 단순 부정사, 단순 부정사라는 얘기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썼다고. 완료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원을 쓰지 않고 have pp를 썼다고. 그거를 학교에서 완료 부정사라고 해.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어? To 동원인데 have pp를 썼네? have pp는 그게 과거란 이야기인데. 근데 was 같은 걸 못 쓰니까 걔를 have pp로 만들어 버렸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 밑에 있는 거는 몰라도 돼. 이거 밑에 있는 건 혹시 학교에서 건드리는 순간 그때만 알아두면 되는 거고 나머지는 문법적으로 문제가 안 된다. 니들 그 두 예문만 가만히 보고 있으면 된다. 알겠냐? 그럼 이런 일이 동명사에서도 벌어진다. 똑같은 논리로 가는 거야. 똑같은 논리로. 아까 거를 이해를 했으면 얘는 보너스야. Be proud of는 뜻이 뭐지? 뭐뭇을 자랑스럽게 여기다. 자랑스럽게 생각하다. 숙어지? Of 같은 놈 뭐라고 불러? 전치사. 전치사 뒤에는 ing. 그럼 생각해봐. 원래 ing는 동사 원형에 붙이는 거지? 그럼 아무 생각 없이 이 문장을 해석해본다. A marine, marine은 해병대, 해병대원. 그 자식은 해병대원인 것을 자랑스럽게 여겨. 오케이? 정키.
네.
얘 현재 해병대원이냐 아니면 예비군이냐?
지금.
그치. 지금 해병대지. 지금 해병대인 것을 언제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지금. 그냥 원래 야, 그 자식 지가 해병대라고 겁나 뻑이대 라고 하는 순간 우린 다 알아들어. 걔가 지금 해병대원인 거. 거기서 지금도 막 이렇게 자부심 있어 한다는 걸 안단 말이야. 근데 이런 상황 있잖아. 나 해병대 나온 남자야. 이런 상황. 오케이? 나도 해병대 나온 새끼야. 라고 해서 이 자식 어디서 까불어. 너 몇 개야? 막 그런 상황이 있단 말이야. 지금 졸라 뻐기고 있어. 언제 뻐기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he is proud of는 그대로 써야 돼. 지금 자랑질하고 있는 건 지금 자랑질하고 있는 거야. 근데 얘는 현역 아니야. 이미 한 4, 5년 전에 제대한 사람이야. 그럼 지금 해병대원이 아니라 해병대원이었었던 거잖아. 그럼 전치사 뒤에는 뭐 써야 된다고?
여기 과거라서 wasing 쓸래? Wasing? 야, 과거였으니까는 야, wasing 쓰자, wasing. Wasing은 없어, 영어에. 또 어떤 상황이 발생한 거야? 어? 과거를 표현하고 싶은데 과거를 표현할 길이 없네? 전치사 뒤에는 동사 원형 ing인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have pp 끌고 와. 근데 have를 having으로 써야겠지. 당연히. 왜? 앞에 전치사니까는 have가 having 돼야 될 거 아니야. pp. 이해됐냐? 그럼 너희들은 또 여기다가 이렇게 쓰면 되겠지. 아, 전치사 다음에 왜 ing를 안 쓰고 having pp를 썼을까? 이거 과거의 스토리라는 얘기야. 그러면 그는 해병대원이었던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여긴다. 그러면은 요 얘기를 하고 오늘 수업을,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타임을 마무리할 건데, 근데 왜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느냐? 잘 생각해봐. 이 문장이 어법상 틀리냐?
아니요.
맞아. 이 문장이 어법상 틀리냐? 맞아. 오케이? 그러면 이게 문법적으로 맞고 틀리고는 오직 어디서만 판단할 수가 있어?
문장.
글 속에서, 그렇지? 네 말대로 문장들 속에서. 그 자식은 4년 전에 해병대를 제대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가 맨날 해병대원이라고 자랑하고 다녀가지고 눈꼴 사나워 죽겠다. 신호등만 고장나면 뛰쳐가가지고서는 괜히 신호지를 뭐 삐리삐리 호루라기를 불면서 개 지랄, 개 지랄 염병을 떨고 있다. 똘끼가 다분한 새끼다. 다음에 이 문장이 딱 써놓고서 밑줄 그어놨다면 이게 틀린 거야. 글의 흐름상 안 맞아. 아까 4년 전에 제대했다 그랬잖아. 그래놓고 얘를 쓰게 되면, 그러면 시험 문제는 여기다 being에다 밑줄을 쫙 그어버린다고. 이게 맞냐 틀리냐고 물어본단 말이야. 요 문장만 똑 떼어내게 되면은 맞는 문장인데 글의 흐름상 안 맞아. Having been이 돼야지만 이 글의 흐름상 맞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어렵다고 판단하는 거야. 얘는 야, 예를 들어서 지각동사 다음에 to부정사 쓰면 틀려, 맞아?
네.
안 되잖아. 그거는 그 문장 자체를 하나도 해석 안 하고 어, 이거 see인데 너 왜 to 썼니? 주어도 어려운 단어가 있고 그 뒤에 see 다음에 뭐 아주 어려운 단어가 쓰여져 있는데 그 뒤에 동사 원형을 안 쓰고 to 써놨어. 그럼 해석을 안 하고도 틀렸다는 거 알잖아. 근데 ing랑 뭐 동원 나왔으면 그건 해석 안 하고도 맞는 거잖아. 얘는 그렇게 못 푼다고. 기계적으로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얘도 어법상 맞고 어법상 맞는데 글의 흐름을 판단을 해야지만 이게 맞는 건지 이게 맞는 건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교수들이 그거는 물어보고 싶은데 그거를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조동사 have pp야. 조동사 have pp에서 물어봐. 그러면은 내 생각에 얘가 한 번쯤은 나올 수도 있어. 조동사 have pp는 되게 그게 조금 더 눈에 잘 띄거든. 근데 얘는 눈에 잘 안 띄거든.
같은 논리야, 같은 논리. 근데 궁금한 게 있다 그런다면은, 쌤, 분사는 없나요? 분사에서는 분사 구문에서 있긴 있어. 단순 분사 구문, 완료 분사 구문인데 이거는 안 가르치는 이유가 첫째, 얘는 너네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한 번도 못 볼 확률이 높아. 모의고사가 됐건 교과서가 됐건. 레어템 중에 레어템이야. 그러면 얘는 언제 가르칠 거냐? 혹시 학교에서 내신에, 수능은 절대 못 내고 학교 내신에서 완료 분사구문을 가리키는 순간 나한테 질문해야 돼. 근데 얘 푸는 것도 똑같아. 과거를 표현할 길이 없어서 having pp를 쓸 거야. having finished 이렇게 쓸 거라고. 그냥 finishing으로 쓰는 게 아니라 having finished를 쓰는 일이 생길 거다. 근데 그거는 이러한 예문은 거의 존재하지 않아. 미국 애들이 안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건 어거지로 만든 거란 말이야. 있을 수는 있는데. 그래서 얘는 아직 몰라도 된다. 전혀 몰라도 돼. 그러니까 머릿속에 저것만 기억해라. 과거를 표현할 길이 없을 때 뭐를 쓴다? have pp를 쓴다. 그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끝.